돈 때문에 미친 남자. 사이코패스는 충동적이고 결과를 미리 계산하지 않으며 자책하지 않는다. 사이코패스는 사회적 능력이 뛰어난 경우가 많지만 신경망이 손상돼 있어 도덕적 판단력이 부족하다. 사이코패스는 공감 능력을 잠금으로 선택해서 자신의 고통은 느껴도 타인의 고통은 전혀 느끼지 못한다. 18세기 말 유럽에서 치명적 가족성 불면증이 나타났는데 이 병에 걸리면 몇 개월에서 1년 넘게 잘 수 없어서 근거 없는 두려움, 환각, 체중 감소, 치매 상태로 죽는다. 잠은 감정 회복에 가장 중요한데 잠이 모자라면 쉽게 감정적이 된다. 수면 전문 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랫동안 6시간 잔 사람은 7, 8시간 잔 사람보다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4.5배 높다. 잠이 모자라면 전날에 부정적인 기억이 더 많이 남게 된다. 중국의 한 노동자가 도시에서 1년간 열심히 일해 번 돈을 보자기에 싸서 다리에 묶은 뒤 열차에 탔다. 그는 너무 긴장해서 43시간을 누구와도 말하지 않고 자지도 못했는데 그로 인해 정신질환에 걸렸다. 뇌에서 어떤 일을 떠올리는 횟수가 많을수록 뇌에서 이 일의 모양은 처음 상태와 멀어진다. 커피와 차는 정신질환 치료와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 집중력에는 차가 더 효과적이다. 우리가 멍 때릴 때도 에너지 소모량은 어려운 고전시가 한 편을 외울 때의 에너지 소모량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다. 뇌를 쉬게 할 때 상상이 시작된다. 공상은 창의력의 원천이다. 소화기관 질환과 정신질환은 서로 영향을 주는데 사람들 중 3분의 1은 심리 문제가 소화기관 문제보다 먼저 나타나고 3분의 2는 소화기관 문제가 심리 문제보다 먼저 나타난다. 신체 질환과 정신질환은 서로 영향을 준다. 정신질환은 면역 반응과 관련 있다.